그럼 요건 요렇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는 거지. 반갑습니다. 부의화신입니다. 오늘 지금 보시는 종목이 어, 사월 삼일날 시장에 관심 받았던 종목입니다. 사월 삼일에도 장이 좋았기 때문에 주식은 어, 많은 종목들이 급등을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뭐 잘 고르신 분 같은 경우는 뭐 많이 수익 났을 거고, 잘 못 고르신 분 같은 경우는 수익이 많이 안 났을 겁니다. 사월 이일날 관심 종목이라고 보여준 종목들은 어, 어떤 종목이냐면 어, 요 종목은 사월 이일날 보여줬던 종목입니다. 사월 이일날 요 종목을 보여줬습니다. 사월 삼일날 지금 보고 계시는 종목이고, 요것도 뭐 사월 오일, 육일날 이제 월요일 장대 갖고 잘 고르시면 수익이 많이 나실 거고, 앞에 보시는 종목은 주식은 운으로, 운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공부를 하는 이유는 보시는 것처럼 앞에 영상 보신 것처럼 어, 예측을 저렇게 하는 겁니다. 저렇게 예측을 하고, 제가 종목을 왜 찍어서 안 가르쳐 주냐면 공부하라고 이렇게 보여주는 건데, 또 예측을 하고 이렇게 하면은 아이고야. 어, 저는 이제 공부하라는 의미로 이렇게 주식을 보여주는데 <clears throat> 제가 주식을 정말 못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저런 종목들을 이제 제 아프리카 방송하면서 이제 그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그냥 뭐 대충 종목은 이렇게 잡고 타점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는 거라, 예측을 이렇게 하는 거라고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몇 개씩 이제 보여주긴 하는데 얘기는 해줍니다. 종목을 왜 특정해서 안 해주냐면 그 종목에 몰려버리면, 사람들이 몰려버리면 그 종목 갈 종목도 안 가거든요. 개미들이 타고 이러면은 또 흔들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얘기를 잘 안 해줍니다. 종목을. 안 좋은 종목은 없고 그냥 며칠 만에 이제 단기간 내에 급등하는 종목, 이런 종목이 좋은 종목이고, 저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 되면 이제 단타가 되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고 <clears throat> 그러고 제가 미국 주식 사놨는 게 있는데 사십 달러로 그 종목은 뭐 계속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놔두고 있습니다. 한 십 몇 프로 수익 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종목 보실 종목은 요 종목들입니다. 보고 이제 가끔 기회가 된다면 뭐 유튜브도, 유튜브로는 좀 종목을 좀 주기가 좀 그래가지고 오늘 요렇게 한번 보시지. 그냥 한번 보시고 자기가 괜찮다 생각하는 종목을 잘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녹화를 할 때 이제 날짜를 밑에다 적어 놓는데, 날짜를 적어 놓는 다 이유도 다 있겠죠. 그리고 저는 그 종목을 돌려보고 이러진 않습니다. 그 뭐 이 종목을 예측해 가지고 이건 갈 것 같다 안 갈 것 같다 이렇게 말했는 종목을 다시 보고 이렇게 하진 않거든요. 왜 그러냐면 확률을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대충 며칠이면 가고 대충 이 종목은 대충 어떻게 움직일 거라는 걸 대충 알기 때문에. 그리고 뭐 뉴스, 주식하면서 이슈나 뭐 이런 걸 보지 않느냐 저보고 그렇게 물어보는데, 신문에 뭐 이런 것도 안 보냐고 그래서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걸 굳이 안 봐도 됩니다. 차트를 보면은 차트를 계속 그 하다 보면은 대충 이 종목은 이슈가 나와 있겠구나 그런 걸 대충 알기 때문에 나중에 시간 되면 또 <clears throat> 얘기할 기회가 된다면, 그 사람들이 저보고 자꾸 종목 뭐 관심 종목이 뭐냐 뭐 어떤 종목을 관심 갖냐 이래 물어보시는데, 한 번씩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관심 종목 없거든요. 모든 종목이 다 대충 어떻게 움직일지를 대충 예측하기 때문에 크게 뭐 관심 종목이 되는 걸 두진 않아요. 저는 관심 종목을 두지 않고 그냥 <clears throat> 그냥 그냥 보는 거예요. 더 이상의 뭐 그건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게 뭐 공부를 하면은 저렇게 예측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공부를 하지 않으면 예측을 안 하고 운으로 그냥 하고, 아, 사놓으면 올라가겠지. 아, 이 종목은 왜 안 올라가지? 안 올라가는 종목은 안 올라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걸 본인이 못 찾아서 그런 거지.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하든 가치적 분석을 하든 어, 어떤 분석을 하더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가치적 분석을 하는 경우는 어, 가치적 분석의 이유가 있을 거고, 기술적 분석하는 경우는 기술적 분석의 이유가 있습니다. 분명한 이유를 가지고 분석을 해야 되는 거지 그냥 하면 안 된다는 거죠. 항상 종목이라는 게. 저는 이제 가치적 분석보다는 기술적 분석으로 많이 치중을 하기 때문에 어, <clears throat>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절대 운이 없다는 거, 주식은. 지금 또 보면 몇 개 종목 좋은 몇 종목이 저도 이제 이거 차트를 보고 있으면서 보고 있는데, 아, 몇 개 종목은 타점이 대충 이래 되겠구나, 대충 어떻게 움직이겠구나, 그걸 예측을 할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도 예측을 해보라는 거예요. 보고. 음, 감사합니다. 부의화신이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